하나님 말씀 로마서 5장 8절 상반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멘. 왕들의 사악한 얼굴들. 성탄의 사건은 하나님의 걸작품의 완성이 구체적으로 시작되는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의 족보는 하나님의 선하신 구원 계획이 사람들의 사악함을 압도하며 진행됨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구원 계획이 왜 필요한지도 잘 보여줍니다. 솔로몬 이후 왕들에 관한 기록은 사악한 왕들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르호보암, 아버지 솔로몬을 닮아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둘 만큼 사치와 향락에 빠집니다. 아비야, 시작은 좋았으나 우상 숭배에 빠집니다. 요람, 아합 왕의 딸과 결혼하며 자기 형제들을 죽이는 등 여호와 앞에 사악한 왕입니다. 아하스, 선지자 이사야의 조언을 거부하고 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는 범죄까지 빠집니다. 므낫세, 아마 가장 사악했던 왕으로 자기 아들까지 우상에게 제물로 바칩니다. 후에 회개하고 우상 제단을 제거하며 성전 예배를 회복합니다. 아몬, 우상 숭배로 되돌아갑니다. 여고냐 또한 여호야긴, 사악한 왕으로 3개월의 짧은 통치 기간 후 느부갓네살 침공으로 유다는 멸망하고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람들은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하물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더 자격 미달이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이 왕의 보좌에 앉았다는 사실은 바로 이 사악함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의 사악함을 이기고 승리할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은혜는 죄악 속에서 꽃이 핍니다. 아멘.
주님, 사람으로서는 그 누구도 어쩔 수 없는 사악함의 현장 속으로 친히 찾아오셔서 절망 대신 소망의 빛을, 죽음 대신 생명의 불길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므낫세만큼 사악한 한 영혼 한 영혼을 회개의 은혜로 제 정신이 들게 하시며 또한 우슬초 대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악한 왕들의 모습을 저희 얼굴에서 제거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